저 위에 이건 뭐야? 이거 뭐 왔다 갔다 거리는 저 빛 같은 거? 저,
맞으면 발견돼 발각되면 죽어.
아, 저기 발각되면 안 돼?
응.
어.
그 대신 멍청해.
아, 가만히 있어야 돼?
어.
아, 제가 볼 때, 야, 이거 나 못하겠는데? 너무 어려운데?
아,
어! 한 번 더 해봐, 한 번 더 해봐.
광고 타임.
광고 타임? 어, 해봐. 오. 오. 아, 이렇게 숨어야 돼? 어, 너무 어려운데? 어, 어. 헉? 방금 발각된 거지?
어. 애들이 멍청하다니까?
세 번의 기회가 있어?
아니, 멍청한 거야, 애들이.
아니, 아니, 그래서 뭐, 뭐, 한 번 죽으면 그 다음에 두 번의 기회가 더 있어?
아이, 개말걸지 마.
좋아. 해봐. 잘해봐. <laughs> 나도 못하면서. 어, 멈춰, 멈춰. 좋아, 지금이야. 한 번 넘으면 제가 없어지네? 다시 못 들어가네?
무슨 소리야?
그, 이렇게 저 다리 같은 게 없어진다고.
어, 이거는 일회용이야.
어, 어, 그러니까 일회용이네, 진짜. 오, 조심해. 톱니바퀴 게 나온다. 어, 지금. 오, 오, 오. 어, 그 감시하는 애 없어졌네?
감시하는 랜덤으로 나와.
아, 랜덤이야?
맵이 바뀌어.
아, 계속 있는 게 아니야? 오, 쟤 뭐야?
강아지.
강아지야, 저게? 오, 달리다가 점프해야 될 것 같아. 오, 그렇지. 잘했어, 잘했어.
어? <laughs> 뭐야, 이거.
어, 오, 오, 또, 얘 좀 길어. 가속을 이용하진 않아도 돼?
필요 없어.
어, 어, 무섭다. 지금이야! 달려, 점프! 그렇지. 잘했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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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뭐, 뭐 떨어진다.
새로운 기믹.
어, 오, 어, 어, 오, 살 떨려, 살 떨려. 무서워. 좋아, 좋아. 조심해. 멈춰, 멈춰. 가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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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어, 어, 오, 이거 어렵다. 오, 멈춰야 될 것 같아. 오, 와!